일, 이, 삼, 사 하나씩 적혀있는 카드 네 장이 있는데 각각 하나씩 꺼냈는데 큰 수가 나오면 이기고 같으면 비긴대. 네 번에서 네 번 게임을 하는데 비긴 횟수가 한 번 될 경우수 구하래. 쓴 것은 다시 안 쓴대. 그럼 비긴 횟수가 한 번인데 한 번이 되기 위해서는 같은 걸 내는 게 한 번이야. 그러면 같은 걸 내는 경우가 일, 이를 내는 경우도 있고 동시에 내야 되는 거잖아. 이, 이를 내는 경우, 삼, 삼, 사, 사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일, 이를 내는 경우가 있다 치면 일, 일하고 일, 일 냈으니까 남은 게 이, 삼, 사가 남았어. 그럼 A하고 B가 순서대로 하는데 A가 낼 수 있는 순서는 얘를 배열한 방법이잖아. 맞아요? 얘를 배열하는 방법 몇 가지 있어? 하나, 둘, 셋이니까 몇 개? 어, 삼 팩이네 여섯 가지가 있잖아. 이, 삼, 사를 배열하니까 삼 팩토리얼만큼이 있다고. 그래서 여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따라 똑같은 게 나오면 안 되니까 이 경우면 B가 낼 수 있는 것은 여기는 삼, 이, 사는 안 되지. 삼, 사, 이 되는 수밖에 없잖아. 삼이 아니라 삼이면 다 돼 있고 사면은 이, 삼 대체 삼, 이는 안 되잖아. 그럼 두 가지, 이, 삼, 사를 A가 냈다면 B는 요 두 가지를 내는 경우니까 결과적으로 삼 팩에 곱하기 이만큼을 내야 된다고. 그래서 열두 가지라고. 자, 다시, 다시 천천히. 일, 이를 둘 다가 일과 일을 냈다면 그 다음 판이 이, 삼, 사가 있는데 A가 내는 것은 여섯 종류가 있고 거기에 따라 B가 몇 개? 똑같은 게 나오면 안 되니까 다르게 내야 되니까 이, 삼, 사 냈다면 삼, 사, 이나 사, 이, 삼으로 두 가지가 있다고요. 여섯 가지 각각당 두 가지 있으니까 총 열두 가지가 있죠. 지금 우리 어디까지 해서 자, 천천히 어, 일, 일이 들어간 후에 그 다음에 이, 삼, 사 내어서 여기가 삼, 사, 이 내든지 말든지 이렇게 가는 경우잖아. 근데 문제는 일, 일이 있는 경우가 몇 가지 있어? 일, 일이 여기에 처음에 있을 수 있고 두 번째 일, 일 들어갈 수 있고 세 번째, 네 번째 있으니까 총 뭐야? 십이 곱하기 여기 일, 일이 있든가 두 번째 일, 일이 있든가 세 번째, 네 번째 있냐에 따라 하나, 둘, 셋 맞나?
맞지? 일 회째, 이 회째, 일, 일, 삼 회, 사 회. 그러니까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십팔 가지가 현재로서는 확보된 거예요. 됐지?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일, 이를, 일, 일로서 비교하는 경우는, 비교하는 경우는 어떻다? 이렇게 사십팔이에요. 찬찬히 이, 삼, 사 배열하는 방법 삼 패. 그 각각당 B는 얘와 다른 걸 내야 되니까 이. 그래서 열두 가지. 곱하니까 서른, 마흔여덟 가지예요. 근데 일, 일이 아니라 이인 경우도 동일할 거고 삼, 삼, 사, 사 똑같으니까 결과적으로 뭐다? 사십팔에다가 사를 곱해서 사, 팔이 삼십이, 사, 사, 십육, 백구십이 가지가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된다. 일단 이런 거에서는 여러분 이거를 뭐 경우수 센다라고 얘기했을 때 어떤 뭐 순열이니 조합이니 이걸 세는 게 아니라 문제를 열심히 읽으면서 문제에서 요구한 것을 분류하여 센 후에 각각을 구하는 과정에 순열, 조합 뭐 등등을 알아서 쓰라는 거죠. 여기는 그냥 뭐 쓴데 삼 패 뭐 이런 게 쓴 게 순열이 쓰여진 거지. 됐지? 확인을 해두세요.